인도의 카스트 제도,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 좀 막연하죠. 수천 년이나 된 이 신분 제도가 과연 지금 이십일 세기 인도 사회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까요? 오늘 전문가들의 분석을 바탕으로 그 생생한 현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뉴델리 한복판에 있는 아주 화려한 쇼핑몰입니다. 명품 매장들이 즐비하죠. 그런데 그 눈부신 입구 바로 옆에 한 남자가 맨발로 그냥 앉아 있어요. 이 한 장의 사진 같은 풍경이 바로 오늘날 인도의 복잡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대체 이 극명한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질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법적으로는 분명히 사라졌는데 과연 카스트 제도는 오늘날 인도 사람들의 삶에 어떤 모습으로 또 얼마나 깊숙이 남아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그 답을 찾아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인도에 사라지지 않는 그림자. 여기서는 이번 이야기의 핵심 결론부터 바로 던지고 시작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법적으로 인도의 카스트 제도는 이제 없습니다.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그런데 말이죠. 그 유령은 아직도 인도 사회를 떠돌고 있어요. 사람들 결혼하는 거, 직업 구하는 거, 심지어 정치판까지 그 영향력이 정말 막강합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보죠. 폐지, 그러나 소멸은 아님. 아니, 어떻게 법으로 없앤 제도가 현실에서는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잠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봐야 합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힌두 사회에는 바르나라고 불리는 네 가지 주요 계급이 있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성직자 계급인 브라만, 전사 계급인 크샤트리아, 상인 계급인 바이샤, 그리고 노동자 계급인 수드라가 있었고요. 심지어 이 네 개의 틀에도 속하지 못하는 불가촉 천민이 존재했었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고대 힌두교에서 시작된 이 사회 구조가 수천 년간 이어져 오다가 천구백오십 년 드디어 독립인도의 헌법이 카스트에 따른 모든 차별을 금지하면서 공식적으로는 막을 내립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 유산이 오늘날까지도 아주 강력한 사회적 메아리로 남아있는 거죠. 자, 그럼 세 번째 파트입니다. 오늘날의 카스트 제도. 그렇다면 그 사라지지 않은 유령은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나타나는 걸까요? 지금부터 우리 삶과 아주 밀접한 영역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결혼입니다. 놀랍게도 오늘날에도 정말 수많은 인도 가정에서는 같은 카스트끼리 결혼하는 걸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신문에 있는 결혼 광고란을 보면 브라만 신랑 구함 같은 문구를 아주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예요. 사랑보다 계급이 먼저인 현실이 아직도 존재하는 거죠. 직업과 정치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정 직업은 특정 카스트가 대를 이어서 하는 경향이 여전하고요. 특히 정치판에서는 이게 더 노골적이에요. 선거 때만 되면 정당들이 그 지역의 카스트 인구 분포를 쫙 분석해서 아, 이 카스트 출신을 내보내야 표를 얻겠구나 하는 식으로 후보를 정하는 게 아주 일반적인 전략입니다. 우리가 매일 겪는 사회생활에서도 보이지 않는 벽은 여전합니다. 물론 델리나 뭄바이 같은 대도시에서는 많이 옅어졌다고는 해요. 하지만 시골로 갈수록 여전히 뿌리가 깊습니다. 예를 들면 다른 카스트 사람하고는 같이 밥을 안 먹는다거나 결혼식 같은 중요한 행사에 아예 초대하지 않는 식으로 말이죠. 물론 인도 정부도 그냥 보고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유보제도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일종의 할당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사적으로 차별받아온 하위 카스트에게 대학 입학이나 공무원 자리를 주는 거죠. 근데 이 좋은 의도가 오히려 이거 역차별 아니냐 하는 논란을 낳으면서 또 다른 사회 갈등의 불씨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현실적인 문제냐면요. 인도에 진출한 한 한국 기업의 인사 담당자가 이런 말을 했대요.
지원자들의 성만 봐도 대충 어느 카스트 출신인지 짐작이 가더라고요. 아, 인도 사회를 이해하려면 이 카스트를 모르면 안 되겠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이 한마디가 정말 많은 걸 설명해주지 않나요? 자, 이제 네 번째 파트, 오래된 벽의 균열입니다. 지금까지는 카스트 제도의 좀 어두운 그림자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희망을 좀 이야기해볼 시간이에요. 이 단단해 보이는 벽을 무너뜨리는 변화의 힘은 과연 뭘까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바로 인도의 성장 동력, IT 산업에서 말이죠. 여기서는 당신의 성씨나 출신 배경이 중요하지 않아요. 오직 당신의 코딩 실력, 당신의 아이디어로만 평가받습니다. 이 새로운 능력 중심주의가 수천 년 된 계급의 벽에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민 셈이죠. 바로 이 변화의 엔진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력만으로 승부하는 IT 산업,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경제 성장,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되어주는 교육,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카스트는 그냥 낡은 유물이라고 생각하는 젊은 세대의 달라진 생각, 바로 이런 것들이 거대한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이것이 여전히 중요한 이유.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정리해보고 이 오래된 이야기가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겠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현대 인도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두 가지 얼굴을 동시에 봐야 한다는 것. 하나는 법과 제도가 말하는 공식적인 현실이고요. 다른 하나는 그 뒤에 여전히 길고 짙게 드리워진 카스트라는 사회적 그림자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보지 않으면 우리는 인도의 진짜 모습을 놓치게 될 겁니다. 인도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연 그 변화의 진짜 모습, 그 복잡한 전체 그림을 제대로 보고 있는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